안녕하세요. 권기창TV입니다. 오늘은 영무예다음 영세특화반 공동육아나눔터 개소식에 왔습니다. 정말 어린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은 아이들의 침실입니다. 어머니와 함께 같이 휴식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내부 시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시설들이 잘 만들어져 있네요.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활동실이네요.
국장은 저 갔대. 영주 가신.
아이와 엄마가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기 스파룸이 만들어져 있네요. 정말 좋은 시설입니다. 아이들이 물속에서 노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공동육아 나눔터에서는 우리나라 최초로 이와 같은 최신식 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안동의 아이들이 이곳을 많이 이용해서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 때 우리 안동은 지속 가능하게 발전합니다. 앞으로 안동시는 이와 같은 시설을 더 많이 만들어서 아이가 행복한 그러한 대한민국 안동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